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무꿍 대표, 네, 위베이 주식회사 위베이비의 대표인 최기래입니다. 선생님도 여러분만한 아들을 둘을 키우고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자칫하면 수업이 지겨워질 수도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준비를 좀 잘해서 좀 우리 아들의 눈높이에 맞게 그렇게 좀 설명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했었는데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재미있는 시간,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, 이 시간을 통해서 같이 한번 공정무역이 정말 무엇인지, 또 윤리적인 소비라는 건 무엇인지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본격적으로 수업을 하기에 앞서서 이 수업을 같이 이렇게 담당해 주시는 담당 선생님 있으시잖아요. 담당 선생님께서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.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네임펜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학생들이 준비를 하셔도 되고 학교에서 준비를 해주셔도 되고 한 두 사람당 하나 정도의 네임펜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네임펜이 필요하고요. 두 번째는 티슈. 이걸 미리 좀 준비를 해주세요. 제가 이거까지 싸기에는 좀 그래서 충분히 학교에서 준비를 해주실 수 있는 거니까 티슈를 준비를 해주시면, 티슈랑 네임펜 준비를 해주시면 조금 더 수업이 조금 원활하게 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제가 마지막에 언박싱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릴 건데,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료 중에서 선생님 소분하시기 전, 소분이 아니죠. 강의하시기 전에, 준비하시기 전에 요렇게 제가 패킹을 해서 보냈어요. 정식 용기가 두 개가 필요하고요. 에센스 용기 두 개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, 스프레이 용기 조그만한 게 50ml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쵸? 이게 뭐냐면 이 스프레이 용기를 꺼내셔가지고 안내부터 먼저 드리고서 이제 본격적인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, 이 스프레이 용기는 바로 우리 손을 소독하고 용기 소독할 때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스프레이 용기에 제가 그 박스 안에다 소독용 에탄올이라고 소분은, 아니 소분이 아니죠. 그 약국에서 산 거를 두 개를 넣어드렸는데 딱 1cm 정도만 채우시는 거예요. 1cm나 2cm 채우시면 돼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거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왜 다른 걸 가지고 오셨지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제가 상자 안에 넣어드린 건 소독용 에탄올이라고 써 있는 거잖아요. 그걸 이렇게 열어가지고, 열어서, 그러니까 뚜껑을 열으셔서 먼저 이 스프레이 용기에다, 조그마한 스프레이 용기에다 1, 2cm만 채워주시는 거예요. 자, 보여드리면 아이들, 이건 아이들 시키세요. 선생님이 하지 마시고 아이들 이런 거 잘하니까 한 이 정도, 한 제가 지금 1.5cm 정도 이렇게 채웠는데 요 정도 양을 채워주시면 돼요. 소독용 에탄올로 미리 이렇게 다 소분해서 먼저 요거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이건 소독할 때 쓰는 겁니다. 이렇게 소독 준비를 미리 딱 해두셨으면 끝. 네. 여기까지 제가 먼저 미리 드릴 안내는 드리고서 실제 공정무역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공정무역이 무엇인지 약간 본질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사실 실생활에서 가만히 찾아보면 내가 무심코 소비를 하고 먹고 했는데 이게 공정무역이랑 좀 반하는 제품들, 그런 게 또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예시를 가지고서 여러분과 좀 말씀을 드릴 거고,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조금 정말 윤리적으로 소비한다는 건 무엇일까라는 본질적인 이야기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, 마지막으로 같이 우리 만들어 보는 거. 네, 만들어 보는 게 제일 오늘의 꽃이죠. 그쵸? 그리고 어렵지 않아요. 어렵지 않고 선생님이 하는 대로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, 여러분들이 대신 선생님이 업로드해 놓은 방송을 잘 보고 따라와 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멈추는 거 버튼 누르시고 정지 버튼 누르시고 또 따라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공정무역은요, 사실 어떤 시민들이 먼저 자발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한 그런 거에서 유래가 됐습니다. 예전에 한 1800년도쯤에 국가를 한참 그때 다른 국가를 막 침략하고 이런 일들이 많았잖아요. 그리고 뭐 미국이랑 영국이랑 막 그 전쟁이 벌어지기도 하고 이랬던 시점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. 공정무역은 이렇게 뭐 다른 나라를 국가를 침략했었던 거, 그리고 예전부터 그 면화 미국에서 키울 때 노예제도를 좀 활용을 많이 했잖아요. 흑인들이 희생이 되기도 했고요. 그래서 그런 뭐 노예제도를 통해서 부를 축적해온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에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는 행위에서부터 공정무역이 시작이 됐습니다. 실제로 1827년도쯤에 미국의 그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 있잖아요. 거기에서 최초로 노예의 노동력으로 만들어진 물품에 대해서 도덕적으로, 경제적으로 좀 보이콧을 하게 됐고요. 보이콧이 뭐냐면 그 제품은 구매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운동을 소비 운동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직한 노동의 가치에 대한 그런 강조를 함과 동시에 노예 제도에 대한 대항까지 그런 운동으로 좀 이어졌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노예의 노동력, 그리고 노동에서 나온 면화, 설탕 이런 제품의 상품에 보이지 않는 약간 추가 비용을 포함해서 가격을 책정하도록 그렇게 그 당시에 노력을 좀 해왔었고요. 이런 노력은 30년간이나 지속이 좀 됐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성공을 했었던 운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발적으로 시민들이 이렇게 해보자 해서 윤리적인 그런 소비를 하게 된 첫 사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 그 노동력에 대한 노동자를 착취한다는 것, 노예를 착취한다는 것에서 이런 비윤리적이라고 생각했었던 행위에서 시작된 보이콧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었던 그런 운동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공정무역은 사실 노동의 착취로 만들어진 제품을 불매하거나 또 노동자의 정당한 가치를 반영하는 제품의 구매로 개인의 윤리적인 가치 판단의 기준이 소비까지 영향을 미쳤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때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. 노예제도가 있었던 1800년도에 끝난 게 아니라 안타깝게도 현재까지도 좀 이런 사례들이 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 또 선생님도 좀 조사를 하면서 좀 놀란 게 생각보다 너무 근접해 있는 그 공정무역에 반하는 행동들을 우리가 좀 하고 있는 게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두 번째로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맥도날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맥도날드에서 새우버거 알죠? 새우버거가 거의 대부분 그 당연히 새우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게 태국산 칵테일 새우, 깐새우 있잖아요. 그걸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태국산 칵테일 새우가 문제가 뭐냐면 이게 굉장히 어린 아이들은 손이 작잖아요. 그래서 그 작은 손으로, 고사리 같은 손으로 새우들을 막 까는 거, 까서 이걸 납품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아동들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뛰어놀고 이래야 되는데 아동 노동력을 착취해서 노예처럼, 현대판 노예처럼 그렇게 새우들을 까고 있었던 거를 그 자료를 일단 찾을 수가 있었고요. 그랬었던 사실 그 문제 중에 하나가 일단 어찌됐건 간에 맥도날드처럼 큰 기업에서 뭐 태국산 칵테일 새우를 이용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었습니다. 그러니까 과연 저 선생님도 새우버거 좋아하는데 <laughs> 이걸 과연 정말 공정하게 그냥 노동자의 가치를 지불하고 가져온 새우인 건지 어린 아이들이 깐 새우인 건지 사실 알고서는 먹기가 굉장히 좀 꺼려지더라고요. 괜히 막 착취해서 했었던 그런 새우를 내가 먹는 것 같아서. 네, 그래서 이런 사례가 사실 있었고요. 이 사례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일단 간단하게 블로그로 정리를 해두었으니까 유튜브 아래쪽에 설명 있잖아요. 설명 보시면서 선생님 그 블로그 들어오시면 그 글을 볼 수 있도록 업로드 그 위에다 작성을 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례를 좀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료도 좀 찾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이건 선생님도 좋아하는 건데 아보카도는 말 많이 들어보셨겠죠. 아보카도 요즘 되게 많아서 뭐 마트에 가도 쉽게 살 수 있잖아요. 아마 엄마들이 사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뭘 해주시기도 하고 그럴 텐데, 물론 선생님은 살림을 잘 못해서 <laughs> 아보카도를 직접 사본 적은 거의 없지만 밖에 나가서는 사실 많이 먹어요. 많이 먹었었어요, 옛날에는. 근데 이 아보카도의 문제가 뭐냐면 멕시코라던가 브라질 같은 나라에서 그 땅이 되게 이제 아보카도를 생산하기 되게 적합한 땅이라 농부님들이 열심히 일해서 이걸로 고소득을 얻었단 말이에요. 아보카도로. 여기까지는 너무 좋죠. 문제는 이 소문을 듣고 마약 카르텔, 즉 그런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뭐 조폭이라고 해야 될까요? 갱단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조직들에서 붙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농부님들이 막 그렇게 잘 수확하고 있었던 걸 이제 가로채기 시작하고 농장을 뺏기 시작하고, 니네 아보카도 더 이렇게 이 경작지를 더 개간해서 더 생산을 해내, 이렇게까지 벌어지게 된 거예요. 문제는 멕시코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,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에 공권력이라고 하는 정부에서 이렇게 그 갱단을 이렇게 제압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 실제적으로 농부들이 직접 총을 들고서 싸우기도 하고요. 안 뺏기려고. 그리고 이렇게 농부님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게 이제 문제가, 우리 주변에서 먹을 수 있는 것 중에서는 그 서브웨이 있잖아요. 서브웨이 샌드위치 맛있죠. 선생님도 좋아했습니다. 문제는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에도 아보카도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 과카몰리라고 하는 소스 형태로 들어가요. 그런데 그게 멕시코의 그 식품회사에서 한꺼번에 멕시코의 그 농부들한테 사가지고 그렇게 많이 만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납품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과 좀 연관이 있다 보니까 아보카도도 이게 땅을 뭐 황폐화시키고 이거는 둘째치고 일단 농부님들이 이런 노동력이 착취되고 땅이 착취되고 있다는 거, 특히나 마약 카르텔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착취되고 있었다는 걸 BBC에서 방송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아보카도 좋아했었는데 아보카도는 조금 지금은 좀 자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서브웨이 예를 들어서 10번 가서 아보카도 그 샌드위치를 먹을 걸 한두 번, 선생님은 사실 아보카도 샌드위치는 지금은 먹지는 않아요. 괜히 그 말 듣고 나니까 아보카도를 좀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먹지는 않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샌드위치라면 5번 먹을 거, 뭐 한 번은 조금 참았다가 뭐 4번만 먹는 걸로 줄여보던지 이런 방법으로도 좀 이런 공정무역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우리가 입는 이제 옷 있잖아요. 한참 우리나라에서는 그 일본 관련된 불매 때문에 유니클로를 안 쓰기도 했지만 어찌됐건 간에 자라, 유니클로 이런 다국적 글로벌 의류 브랜드 있죠. 의류 브랜드에서는 그 신장지구에서 생산된 면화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. 근데 이 신장지구 면화가 문제가 뭐냐면 질이 너무 좋거든요. 유니클로 옷도 되게 질 좋다고 좀 소문이 났잖아요. 사실 실제로 많이들 구매를 하셨었고, 근데 이 질 좋은 면화를 생산을 했었던 그 노동자들이 거의 대부분 소수민족인 위구르족 사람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노동력 착취를 하는 거예요. 노동시간 지키지도 않고 그분들이 그냥 열심히 일만 하도록 그렇게 해서 착취를 해냈었던 게 또 기사화가 돼서 열심히 그 신장지구 면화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예 미국 자체에서 중국산 그 위구르 그 소수민족의 그런 피와 땀이 들어간 면화 수입하지 않겠다라고 아예 그렇게 딱 무역에서 딱 막게 되는 정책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기도 하고요. 그렇지만 여전히 의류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통해서 또 직접 자료도 찾아보고 해서 정말 이 옷을 소비해도 되는지 한 번은 좀 생각을 해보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자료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라도 이 자료들을 보고 싶으시면 선생님 블로그 주소 띄워놓을 테니까 그렇게 들어오셔서 한번 이렇게 공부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실제 우리가 공정무역을 통해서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보통 공정무역을 어떤 식으로 그렇게 그 농부님들이 꾸리냐면 스스로 이렇게 협동조합 있죠. 협동조합을 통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원자재를 제값을 지불하고서 이렇게 그 사게 하는 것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제값을 주고 물건을 사다 보니까 농민들이라던가 아까 말한 뭐 태국산 칵테일처럼 그런 아동들의 자립에도 좀 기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통해 어떤 제품을 소비하고 싶으신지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또 우리가 어떤 제품을 소비할 때, 살 때 어떻게 그 제품이 만들어지는 건지, 또 원재료는 어떻게 되는지, 뭐 해당 국가는 어떤 나라인지, 그 나라가 좀 잘 사는 나라인지 아니면 좀 자립이 많이 필요하고 도움이 많이 필요한 그런 조금 못 사는 나라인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품이 만들어지는 오리진을 우리 스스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너 우리 공정무역으로 소비해야지, 윤리적인 소비해야지 라는 건 사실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우리 스스로가 조금 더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보고, 이런 뭐 생산 방식이라던가 생산자가 정말 농부님들한테 이게 가격이 제대로 지불되고 있는 건지, 아니면 유통상에서 너무 그 유통회사들이 많이 빼앗아가는 구조는 아닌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고 이런 것들 제품을 구매하는 기준을 윤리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부터가 좀 문제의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. 거예요. 그래서 공정무역 화장품 원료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서 이 제품 만들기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의 보낸 재료가 조금 있으면 언박싱 하면서 설명을 할 건데, 총 재료는 7가지가 들어갈 거예요. 7가지 중에서 2가지가 바로 공정무역 원료가 들어가 있는 원료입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그래서 첫 번째 먼저 인도산 공정무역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서 향이 되게 오렌지 향이 나는데, 인도산 공정무역 제품이 뭐냐면 바로 요거예요. 요거. 이건 용기 이 케이스까지 100% 사탕수수 가지고 이렇게 만든 굉장히 친환경적인 그런 브랜드인데, 이게 바로 인도산 그 공정무역이고, 이 에센셜 오일은 지금 현재 공기에서 팔고 있습니다. 그 화장품 기업은 아니지만, 공정무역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기업 이름이에요. 그래서 그 에센셜 오일을 넣은 오렌지 코코일티라고 하는 재료예요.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 에센셜 오일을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, 이건 여러분들 여드름 있는 친구들 많죠? 그리고 좀 피지 분비라고 약간 번들거리는 거, 피부 그런 친구들 많죠? 그런 친구들이 쓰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그런 쪽으로 좋은 오일들만 넣은 걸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
오늘 만들어 보실 건 클렌징 젤, 즉 얼굴 씻는 거 있잖아요. 거품 나는 거. 그거랑 두 번째는 에센스 로션으로 여러분들이 겨울철에는 또 세수만 하고 나면 너무 건조해. 그쵸? 그래서 건조한 걸 좀 막을 수 있는 에센스 로션까지 만들어 보는 걸 진행을 할 거예요. 이 안에는 tea tree, 되게 그런 여드름에 좋은 tea tree, bergamot, bitter orange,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 피부에 항염 효과, 또 알러지를 줄여주는 효과, 이런 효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원료가 들어간, 나중에 이제 재료도 보여드릴 텐데, 오렌지 cocoil tea라고 하는 재료는 인도산 공정무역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, 두 번째는 다시마에서 추출한 어떤 안정화제가 들어가 있어요. 즉 우리가 제품을 만들었는데 잘 이게 금방 분리가 돼버려. 화장품이 잘 안 만들어져. 그러면 싫잖아요. 그래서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가지고 온 거예요. 조금 있다가 향도 한번 맡아보라고 여러분들께 선생님이 안내를 드릴 거니까 그때 선생님이 하는 거 그대로 따라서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자, 호호바 오일인데요. 실제 이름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organic 호호바 오일 플러스라고 써 있어요. Organic 호호바 오일 플러스라고 써 있는 건데 굉장히 색깔이 이렇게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을 띠고 있죠. 왜냐하면 오렌 그 호호바 씨를 이렇게 짜낸 오일이어서 이렇게 노란색을 띠고 있는 거예요. 예쁜 노란색을. 그래서 이 오일은 여러분들이 나는 되게 많이 건성이야 하는 친구들한테도 좋고, 또 나 여드름 되게 많이 나고 피지랑 너무 많고 내 피부 고민은 얼굴이 막 이렇게 더러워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한테도 되게 좋아요. 그런 오일인데요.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의 공정무역 유기농 호호바 오일 인증을 받았어요. 실제로 이 호호바 씨 오일은 어디에서 나냐면, 어디에서 자라냐면 이스라엘의 네게브 사막이라고 하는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사막에서 자라고 있는 걸 또 여기에서도 농부님들이 같이 협동조합을 꾸려서 그렇게 해서 생산되고 있는 오일이에요. Fair for Life라고 하는 공정무역 인증까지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그렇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Fair for Life라고 하는 인증은, 마크 이 인증은 모든 생산 단계에서 그 농부님들의 인권이 보호되도록 그렇게 보장을 하기도 했고요. 또 소규모 자작농이라던가 노동자들의 생계를 좀 개선하는 방식에 부여되는 공정무역 마크예요. 그래서 이 마크까지 다 여기에 그 뭐지? 마크를 다 달고 있는 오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안심하고 잘 써주셨으면 좋겠고, 이 호호바 오일은 또 장점이 뭐냐면 우리 피지 있잖아요. 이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이랑 되게 구조가 비슷해요. 구조가 비슷하다는 말이 뭐냐면 그만큼 잘 흡수가 돼요. 그래서 잘 흡수할 수 있게 해줘서 피부를 좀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기능을 하니까 이 유기농 호호바 오일 플러스로 이스라엘산 유기농 호호바 오일과 함께 고로쇠 수액이 잘 분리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.